이대로 가만히 있어서는 이환주 씨는 국회의원 못 되죠. 이건 릴레이로 쭉 갈 거예요. 지구인들 문제가 해결될 때까지. 이 좋은 도시가 변사또의 도시로 불렸으면 좋겠어요.
시장인가 보네.
당연하죠.
시장 지나가네.
저도 이사 오고 싶어요. 여기 너무 좋아요. 여기. 이환주 시장님 안녕하세요. 국회의원 선거 나오시려나?
얼른 가버리네.
지구인들 문제 좀 해결해 주세요.
저는 참을 수가 없어서 민원을 쓰면서 남원시장님께 만나달라고 요청했습니다. 남원시장님이 계시는 시민소통실에서는 그저 기다리라는 답변뿐이었어요. 그래서 계속 전화해서 우리 이러다 다 죽는다. 언제까지 기다려야 하냐. 계속 전화를 해서 2달 만에, 그러니까 6월 19일에 시장실에서 남원시장님과 면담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바라는 부분은 저희는 지금 식품 가공 공장 하고 싶고요.
음, 음,
그에 관련해서는 교육도 많이 받고 준비도 나름 해왔다고 생각합니다.
음. 식품 가공장을 하고 싶다는 거예요?
네네, 식품 가공 공장 하고 싶고요. 인성 학교가 아니라면 체험 마을에 준하는 교육을 할 수 있는 그런 시설에서 활동을 하고 싶습니다.
음, 음. 그럼 뭐 그쪽으로 우리가 집중해서 같이 방법을 가능한 한 이 사람들한테는 다른 선택의 길이 없고 거기서 한다고 하는 거니까 그걸 우리가 만들어주는 게 필요하겠구만. 현재는 두 가지 문제에 대해서 우리 시가 적극적으로 나서줄 용의가 있어요. 제가 적극적으로 나서서 여러분들 그렇게 할 수 있도록 해줄게요. 그 이야기를 여기서 저하고 다는 못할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그 부분에서 시장의 의지가 여러분들의 그런 지금 현재 가슴 아픈 심정을 10분 헤아려서 여기에서 정착해서 여기에서 잘 살아갈 수 있도록 그런 것을 시가 적극 나서 주겠습니다.
매우 친절한 남원시청 시민과의 약속입니다. 약속을 좀 지키세요, 남원시장님.
남원시장으로부터 내용 증명을 받았습니다. 짠! 살면서 남원시도 아닌 남원시장으로부터 내용 증명을 받는 일이 또 있을까요? 그리고 보통 내용 증명은 고소 고발하기 전에 보내죠. 보낸 사람 이름도 남원시장이에요. 남원시청이 아니고. 남원시장님, 저 계속 기다리고 있습니다. 당장 고소해주세요. 고소해서 국민들이 다 지켜보는 가운데 시비를 가려봅시다.
저희가 이제 민원 낸 부분은 시의원님들이 해주셔야 되는 부분이 분명히 있잖아요. 잘못된 거는 감시를 해주시고.
모든 시의원이 시장에게 잘 보이기 위해서 줄 서 있는 이 상황에 무슨 경제가 되고 뭐가 되겠어요. 지금 시의원들이 나설 수가 없어요. 찍히면 못 나오니까. 그러니까 누구도 눈치 보고 안 움직이는 건데, 그러니까 이 부분 때문에 아마 진정을 하고 여러 가지 요구에도 시의원들이 대답하지 않는 이유는 거기에.
김씨가 남원시장일까 이환주가 남원시장일까. 1선 때까지는 남원시장이 이환주고 2선 때 되니까 반씩 나눠 먹고 3선이 되니까 김씨가 그 위에서 제왕적으로 군립을 하게 되는 구조라는 거지. 1선부터 3선까지 왔을 때 이 지방선거에 자치장 선거를 했을 때 누가 깊숙이 개입을 했겠어.
그 선거에 큰 도움을 준 사람.
큰 도움을 줬어도 나는 차낼 수가 있어. 내가 살기 위해서. 근데 내 비리를 다 알면 난 못 참아. 협박할 거 아니야, 나한테. 나는 네가 한 일을 다 알고 있어. 너는 지구인이 터트린 것보다 내가 터트리면 핵폭탄급이야.
그러니까
쟤네는 다이너마이트야. 그러니까 내가 무서워, 쟤네가 무서워. 어떡할 거야? 양자택일 해야지.
이게 목줄을 잡고 있는 게 사기꾼 김씨네.
아우, 양자택일 해야지.
이대로 가만히 있어서는 이환주 씨는 그냥 못 되죠.